그래서 역시 싫다 했잖아, 아저씨가. 안 먹는다고? 그러면서 저 일 원 까줌.
나가서 걸어야 돼요. 왜 보내요?
왜 보내는 줄 알아?
왜 보내는데?
나도 나도 찍,
너 봐봐.
물고기 먹는 거예요?
나도 찍을 거야.
설마. 자기 털 고르고 있겠지.
그런 거 같아요.
와, 진짜 엄청 크다.
아니 진짜 이 정도면. 언니가 하니까
아, 미안해. 사실 너무 좋은데 너무 충격적이지 않았어요?
아, 가짜 같아 가짜. 네, 여기.
제, 제 얼굴 찍?
너 노래.
안 찍었지?
창고. 와, 한국말 아예 못하게 해놨네.
신기하다.
이거를 이렇게 하면요.
네.
여기서 찍어주세요.
네.
짜라란.
오, 신기방기. 꿔바로우 맛집에 갑니다. 너무 기대돼요.
큰일 날 뻔했어요. 여기 있네. 아, 이거 맞지?
네.
이거 하나?
네.
언니 바빠. 제가 내고 올게요. 마음이 좌우지하니까.
진짜요?
마음이 좌우지. 언니 안 먹어요? 아, 삐공사 있어요.
여기 진짜 다 맛있어 보인다. 가격도 안 비싸고.
저희가 판단할게요. 그리고 저희가 반씩 나눠서 다 먹읍시다.
알아?
아,
예지, 예지.
언니 비에지. 우리가 다 먹어보고 판단할게요.
만만, 만만치.
<laughs>
뜨거워.
어때?
맛있어.
그 맛이에요?
그 맛이야?
그 맛인데 사실 기억이 잘 안 나는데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근데 좀 짜.
음! 맛있는데?
진짜 맛집이라니까요.
맛있어, 맛있어.
너무 맛있는데?
저번에 늦게 왔더니 줄 서서 먹었어요. 저녁 시간에도.
응.
음!
이거 맛있어.
음! 너무 맛있는데? 아니, 이, 이 시간에도 이렇게 현지인분들이 많은 거면 진짜 맛집인 거야.
아, 여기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는데?
예.
음!
<laughs> 편식 존나 많이 먹었어.
가위는?
우와, 존나 많아.
가위는 없네?
가위가 어딨어요?
원래 없어요.
가위 같은 거 필요 없어요, 언니.
한 입에 다 넣어요, 그냥. 너무 맛있겠다. 아, 아름다워. 잠깐만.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어떡해?
진짜 맛있어요, 언니.
먹어도 돼요? 잘 먹겠습니다. 근데 그 신거 좀 있으니까 조심해요.
여기가 신게 있었나요?
네.
먹어볼게요.
먼저 드세요. <laughs> 아, 이거지.
음. 어때요?
음!
존맛 인정?
진짜 맛있다.
이거지. 이거지.
여기 꿔바로우 진짜 맛있다.
이거지.
음.
눈은 거기 버려요, 버려.
응?
눈은 가끔 내 거기 버려야 돼.
음. 와, 지금도 너무 행복해요.
그죠? 이거지.
지큐 먹으러 왔습니다. 어떤 거? 내가 찍어줄게.
근데 떨어지면 언니가 사줄 거예요?
좀만 녹으면 안 돼요, 더.
아니, 이거 원래 주실 때 이렇게 거꾸로 해서 주시던데?
맞아.
혹시 불안한데? 어, 떨어질라 그래요.
녹아서 그런 거 아니야? 바로 아니라서? 오!
음.
사진, 사진 찍어, 저 보내주세요. 사진, 사진. 사진, 사진 찍어주세요.
약간 언니가 조종하는 거 같아.
같이 찍어요.
십육 원입니다. 십육 원. 십육 원이면 진짜 싼 거 아니야?
엄청 싸요.
언니를 기다려요.
어디 뭐 기물 찾는 그렇지. 계속 걸리는 거라서. 식당도 네 시간 걸리는데요. 시간 지난 이거 좀 지난 오 킬로미터 가고 있어요. 진짜. 어, 그 사람 오랜만이다. 저 로제 아니에요?
중국 아울렛에 왔습니다. 그래? 좀 웃긴데?
我那桌角，那天就是这样帮的那个那个人台那桌角上。
팔십만 원어치 샀습니다. 마크 보여주세요. Good! 됐습니다. 이거는 제 건 아니고 제 친구 거예요. 색상은 약간 남색? 실제로는 진한 남색이거든요. 재질 진짜 엄청 두꺼워요. 폴로 마크 너무 귀엽지 않나요? 가격은 팔백오십입니다. 엑스라지 사이즈고요. 색상은 블랙이에요. 전체 샷은 이렇고요. 오늘 폴로 매장 가가지고 팔십만 원 정도 썼습니다. 친구들이랑 같이 수량은 일곱 개고요. 총 아까 팔백오십이었는데 할인 받아가지고 여기서 또 추가 할인 받아서 칠백십이 원, 한 십사만 원 좀 넘게 샀습니다. 다음은 폴로 맨투맨입니다. 이것도 안에 기모가 있어요. 사이즈는 엑스라지 동일하게 가격은 팔백구십입니다. 이런 귀여운 포인트도 있고요. 안에 기모가 진짜 부들부들해요. 미쳤어요. 역시 폴로는 재질이 장난이 아니에요.
다음은 스웨터입니다. 얘도 엑스라지 사이즈고요. 가격은 칠백오십입니다. 엄청 두꺼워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제가 다 탐이 나네요. 다음은 드디어 제 거입니다. 맨투맨이고요. 얘는 기모 없는 버전이에요. 사이즈는 S 사이즈고 안에, 안에 기모가 하나도 없습니다. 다음은 폴로 반팔입니다. 반팔 티셔츠고 신기한 게 이렇게 맨투맨처럼 밑에 시머니가 있는데 엄청 짱짱해요. 그리고 엄청 두껍고요. 약간 봄에 입으면 좋을 귀여운 스타일입니다. 색상은 남색이에요. 아, 조명 때문에 또 잘 안 보이는데 실제로는 엄청 진하거든요. 음, 어쨌든 엄청 마음에 듭니다. 사이즈는 S고 이것도 가격이 오백구십입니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 오백구십인데 실제 할인 금액은 사백. 이게 블랙 색상도 있는데 친구가 가져가가지고 사백칠십이 원에 구매한 것 같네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어, 약간 이 색깔 조금 더 비슷한데 이거보다 조금 더 진하거든요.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다음은 남색 니트예요. 이거는 제 거고요. 사이즈는 S고 가격은 칠백오십입니다. 엄청 두껍고 아, 말해서 뭐해요. 너무 질이 좋아요. 너무 마음에 듭니다. 전체샷 보여드릴게요. 대략 이렇습니다. 밥 양꼬치 먹으러 왔습니다. 음, 맛있겠다. 내가 좋아하는 칭다오. 음, 엄청 차갑습니다. 짠. 한국이랑 맥주가 다르죠? 어떤 다름이 있죠?
뒷맛이 깔끔해요.
엄청 깔끔해요. 진짜. 한국 맥주랑 다릅니다. 제가 정말 좋아해요.
아까 말 안 해서 그렇지.
음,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양꼬치입니다.
아, 깨깨지.
음, 싱싱해. 짠. 음, 맛있겠다. 너무 맛있을 것 같아. 밥도 공짜로 주셨어요. 서비스로.
음. 이 버섯이 이십 원이었지?
응.
사천 원 한국 돈으로?
이거 지금 뺐어, 근데 버섯 좀. 얘 벌써 넣었어.
그러니까 몇 개 뺐잖아.
어.
이게 어떻게 사천 원밖에 안 해, 한국 돈으로?
이거 반도 안 나와.
음, 반은 무슨? 삼분의 일은 나올까? 더 가까이 찍을까? 어, 치워.
근데 요즘 양꼬치 너무 실패해가지고 솔직히 나는 기대 안 했어, 진짜.
근데 맛있지?
근데도 맛있어.
여기 진짜 중국인이 추, 추천해준 거라니까, 내 중국인 친구가. 아, 뜨거워.
그것도 뜨거울 때 먹어야겠다, 먼저.
음. 음.
아직 씨앗은 그거 만지지 마. 뜨거운 거 아니야? 어.
아니, 그렇게 뜨겁진 않아. 새우 시켰습니다.
씨앗은 씨앗.
김 나는 거 보이나요? 보이시나?
그거 다 해줘서.
아, 님이요?
네.
샐러드 너무 맛있고요. 여기 너무 맛있고요. 감자튀김은 너무 맛있고요.
이쁘다면서요. 황당하네.
노, 놀이공원 같다, 그지? 뭐죠, 이게? 드디어 결말을 본다. 예쁘다. 오!